환상의 나라 레지랜드로.
오랜만입니다. 그동안 본업이 바빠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<laughs> 문서 작업할 일도 좀 있었고, 그 문서로 강연 나갈 일도 있었고, 긴장되는 강연이었어가지고 준비를 좀 철저히 했어야만 했거든요. <laughs> 문서 작업만 일주일 하고 2주 했네요. 2주. 2주 했고, 발표까지 마친 다음에 그 후에 영상을 찍자 이렇게 했는데, 이게 안 찍는 버릇하다 보니까 영상을 잘 못 찍겠더라고요. 강의료를 받아서 제가 남편한테 다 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돈이 없어. 맨날 용돈이 없어. 강의료 열심히 해가지고 남편한테 다 이제 생활비로 다 보냈는데, 요번만큼은 내가 오빠한테 선물을 하나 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호카를 제가 선물했답니다. 그래서 같이 런닝하자고 꼬시고 있습니다. 그동안 뭘 했냐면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. 저희 동네에 17년 넘게 트레이너를 하신 선생님이 계신데 식단 관리 위주로 트레이너를 해주시거든요. 운동은 자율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하는데, 저는 런닝을 시작했기 때문에 런닝이랑 홈트레이닝을 병행해서 하고 있어요. 살을 많이 뺐어요. 티는 좀 안 나겠지만 티가 좀 날라나? <laughs> 살은 많이 뺐고 아직도 열심히 진행 중이고요. 열심히 잘했다고 프로틴이랑 그래놀라도 선물 받았답니다. 친구 중에 몽탄에서 일하는 친구 있거든요. 그 제주도에 핫한 몽탄 있잖아요. 그 우대갈비 파는데 거기에 가게 되었어요. 그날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자랑 영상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 친구가 일하는 몽탄으로 왔습니다. 무려 몽탄.
점쟁이. 젤다의 전설이.
노래가 컨셉에 좀 안 맞긴 하다. <laughs> 팝송이 나와보네. 와.
알았어.
불판. 뭐 시켜야 돼?
뭐 먹을래?
그냥
육회 하나, 그리고 들깨 유자 샐러드 하나, 그리고 트러플 계란찜.
아, 그거하고 간장 1인분짜리.
이게 뭐라고?
시미치리.
시미추리? 청어알, 와사비인데 뭔가 특이하게 생겼고.
제주 톳 들어간 톳 와사비.
아, 톳 와사비. 이거는?
마늘 소스.
마늘 소스. 이거는 기본 샐러드고요. 이거는 무생채 셔벗이라고 합니다.
어두워서 그럴걸?
아니, 내게 좀 먹어보겠습니다.
죽어가지고.
이 맛은 먹어본 맛인데? 되게 맛있는 젓갈인데?
날치알.
아, 오징어 젓갈. <laughs> 여기는 누가 침입을 했었나요? <laughs> 누가 침입했었나요?
저 화사사치.
멧돼지 잡았던 거 아니? <laughs> 소자, 야생 소 잡는.
멧돼지 잡았나? 아, 멧돼지를 잡아서 오늘 이렇게 식탁에 올라오는구나.
아까, 아니, 메뉴판에 그렇더라고.
아, 진짜?
사냥이야.
예. 자, 사진 찍으실게요.
어우, 갈아버려.
제가 볼 때 뭐
양치?
바쁘신데.
우와.
제가 네.
안창만
한 끝이 다 다르네.
꼬리살이랑 뭐라고?
한 끝씩 다 달라.
네.
배가 안 나고 더덕만.
더덕이랑 요건 유자 샐러드. 유자 샐러드 너무 맛있게 생겼어.
냄새가 확 올라온다.
맛있겠죠?
여기 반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직접.
식감이 되게
괜찮다. 치컬이라.
식감이 새로워. 상큼해.
형님.
어, 우와.
생 트러플 올려드릴게요.
대박.
냄새가 강렬하다.
나 너무 호강한다. <laughs> 우와. 와, 향수.
트러플 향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하긴 한데.
아, 난 너무 좋죠. 나 비싼 거 좋아하지.
<laughs>
아서. 오, 부드럽고 되게 트러플 오일이랑 다른 맛이 난다. 묵직하다. 이거 하나 먹어봐도 되나?
버섯 싫어하면 되게 싫어하겠다.
아이고! 좀 올려주면 안 될까? 고마워.
얹어줘버려.
아니, 나 올렸어.
그게 제일 비싼 거야. <laughs>
아니, 하나는 먹어야지. 너 먹어.
와, 양이.
이러니까 마루가 계속 찾아올 수밖에 없다.
근데 중요한 거는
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몽탄 정기 모임 만들자.
게 들어. <laughs> 게 드세요.
이게 아까 주문 한 번 들어간 거잖아. 이걸로 해, 이거. 예, 그거 하세요.
오케이, go go, let's go.
해.
Let's go, let's go.
이때야, 이때야, 이거
네가 잘 알잖아.
아, 그런 거 없어.
아니야, 네가 해, 그냥 해.
그냥 해.
어, 그냥 해. 그냥 해.
아따, 어렵네.
<laughs>
아,
까까까까.
자, 이제 이렇게 하면은 밑에 열기 때문에 계란이 익어.
스카, 스카.
냄새가 버터?
아, 이거 밥도둑이다.
버터 냄새나.
밥도둑.
아니, 다 못 먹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다 먹어.
아, 이거 탄수 들어가면 또 리필 되지.
나 이제 금막이라고 합니다.
지금까지 먹은 거 서비스 다
아, 쫄깃쫄깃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어, 회국수랑. 이 빨강이 소스가 여기 있네?
맨 밑에 깔려 있어요.
봅시다. 비빔 소스, 비비는 실력이.
음, 나 못 비벼.
꽝이네.
오, 이거 국수에 들어가면 맛있겠다고 했는데 이거 들어가 있네. 오, 미역줄기.
오,
회는 무슨 말이지?
여기는 지금 오늘 다 도다리 잘 먹고
도다리 맛있겠다.
도다리.
오.
흥실이.
너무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잘 먹었고, 입 안에 아직도 그 날치알인가요?
청알. 청알을 처음부터 계속 먹.
청알이 입안에서 돌아다니고 있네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의 원픽은 고기는 일단 깔고 가고 트러플 계란찜. 아, 제가 트러플 오일을 사서 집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또 화면을.
<laughs>